지난 수학 시간에는 3단원 나눗셈 2차시 똑같이 나누어 볼까요? 2를 배웠습니다. 1차시와 제목이 똑같죠? 하지만 공부할 문제는 약간 다릅니다. 같은 양이 몇 번 들어있는 나눗셈을 알아봅시다인데요. 1차시에는 똑같이 나누어주는 나눗셈이었죠. 차이점을 비교하면서 복습해 봅시다. 선생님과 함께 간단히 복습해 볼 텐데요. 첫 번째 귤 나누기, 두 번째 바둑돌 나누기, 세 번째 뺄셈식과 나눗셈식의 관계 알아보기, 네 번째 똑같이 나누어주는 나눗셈과 비교하기, 다섯 번째 확인 문제 풀기의 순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. 먼저 귤 나누기입니다. 귤 8개를 한 접시에 2개씩 담으려면 접시가 몇 개 필요한지 생각해 봅시다. 선생님이 귤을 나누어 보겠습니다. 한 접시에 2개씩 담는다고 했죠. 이렇게 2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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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개씩 나누었습니다. 접시가 모두 하나, 둘, 셋, 4개 필요합니다. 다음은 바둑돌 나누기입니다. 귤과 마찬가지로 바둑돌 또한 8개가 있습니다. 귤을 2개씩 나누었던 것처럼 바둑돌도 2개씩 덜어냅니다. 그랬을 때 몇 번 덜어낼 수 있는지 알아보는 것이 문제입니다. 선생님이 바둑돌을 2개씩 덜어내 보겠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덜어내었더니 0이 되었습니다. 따라서 이것을 뺄셈식으로 나타내면 8 빼기 2 빼기 2 빼기 2 빼기 2는 0과 같습니다. 라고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두 개씩 4번 덜어낸 거죠. 이번에는 뺄셈식과 나눗셈식의 관계를 살펴봅시다. 우리가 방금 뺄셈식으로 만들어 보았기 때문에 이번에는 나눗셈식을 먼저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귤 문제를 떠올려 봅시다. 귤 문제에서 나누어지는 수는 귤 8개입니다. 귤 8개를 2개씩 한 접시에 놓았었죠. 따라서 나누는 수는 2입니다. 그랬을 때 접시 4개가 필요했죠. 다음으로 바둑돌 문제를 떠올려 봅시다. 바둑돌 문제에서 나누어지는 수는 바둑돌 8개입니다.
바둑돌을 2개씩 덜어냈었죠. 그랬을 때 4번 덜어냈습니다. 따라서 나눗셈식으로 나타내면 8 나누기 2는 4와 같습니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우리 아까 만들었던 뺄셈식도 한번 다시 적어봅시다. 8에서 2를 4번 뺐을 때 0과 같습니다. 이렇게 나타냈었죠. 우리가 이를 통해 나눗셈식은 뺄셈식과도 관련이 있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똑같이 나누어주는 나눗셈과 비교하기입니다. 나눗셈 단원에서 1차시와 2차시의 제목이 똑같았어요. 둘 다 똑같이 나누어 볼까요? 였습니다. 그런데 1차시에 배운 나눗셈과 2차시에 배운 나눗셈은 약간 의미가 다릅니다. 1차시에 배웠던 나눗셈은 똑같이 나누어 주는 나눗셈이었고 2차시에선 배운 나눗셈은 같은 양만큼 덜어내는 나눗셈이었습니다. 내 말로만 들으니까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. 우리 직접 바둑돌을 나누어 보면서 어떻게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. 바둑돌이 똑같이 8개씩 있습니다. 1차 시에서는 똑같이 나누어 주는 나눗셈이었죠. 바둑돌 8개를 2명에게 똑같이 나누어 줘 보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이렇게 4개씩 가질 수 있겠죠. 다음은 2차 시에서 배운 나눗셈입니다. 이번에는 같은 양만큼 덜어내는 나눗셈이죠. 그러면 바둑돌을 2개씩 덜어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몇 번 덜어낼 수 있을까요? 한 번, 두 번, 세 번, 네 번 덜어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이렇게 의미는 다르지만 나눗셈 식은 똑같이 쓸 수 있습니다. 8 나누기 2는 4와 같습니다. 입니다. 네, 나눗셈 식은 똑같지만 의미가 조금 다르다는 거 알 수 있겠죠? 마지막으로 선생님과 함께 확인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치킨 15조각을 5조각씩 똑같이 나누어 먹으려고 합니다. 모두 몇 명이 먹을 수 있을까요? 와, 나눗셈 문제 중에서 같은 양만큼 덜어내는 나눗셈 문제입니다. 치킨 15조각을 5조각씩 덜어내면 몇 번 덜어낼 수 있을까요?
네, 한 번, 두 번, 세 번 덜어내면 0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우리 이것을 먼저 뺄셈식으로 나타내 봅시다. 자, 이렇게 15 빼기 5 빼기 5 빼기 5는 0과 같습니다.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. 다음으로 나눗셈식으로 한번 나타내 보겠습니다. 이 문제에서 치킨 15조각이 바로 나누어지는 수가 되겠죠. 15 나누기 5조각씩 똑같이 나눈다고 합니다. 그러면 5가 바로 나누는 수가 되겠습니다. 5는 모두 몇 명이 먹는 것이 바로 몫이 되겠죠. 5씩 3번 덜어내었으므로 모두 3명이 먹을 수 있습니다. 즉, 나눗셈식의 몫은 3과 같습니다. 할 수 있겠죠?